때, 적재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로프를 고리를 만듭니다. 고리를 만들었죠. 그래서 아래의 부분을 당겨서 다시 새로운 고리를 하나 만들게 됩니다. 만들었죠. 그래서 로프를 반대편 고리에 건후 잡아 넣습니다. 줄을, 밧줄을. 이 상태에서 중요한 것은 한 번 더 집어넣습니다. 상태에서 강하게 당겨주면 이 자체에서 로프가 잠금장치가 됩니다. 잠금장치가 된 상태에서 한 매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좀 더 안전을 위해서 한 번 더 한 매듭을 하면 되겠죠. 완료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겨주면 풀리고요. 고리를 하나 만들었죠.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손가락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새로운 고리가 완벽하게 형성이 되죠. 앞에 있던 고리는 가식이고 이번에는 제대로 된 고리가 되겠죠. 여기에서 로프를 반대편에서 고정시킨 후 가지고 와서 여기서 한 번 더 감아줍니다. 감은 상태에서 강하게 당겨주면 보시는 바와 같이 로프가 꼬이면서 이 자체가 고정 역할을 해줍니다. 여기서 안전을 위해서 한 번 더 매듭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옥매듭이죠. 넣어서 해주면은 완벽한 매듭이 되겠죠. 훈련할 일이 없겠습니다. 로프 길이를 원하는 만큼 길이 조절할 수 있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물건을 고정하거나 적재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당겨주면 되죠. 로프 길이를 원하는 대로 길이 조절 가능한 매듭법이었습니다.